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골렘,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골렘이 지금 현재 이렇게 사 점 오 퍼센트, 자, 요런 상승세를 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골렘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렇게 많이 하락이 나왔다가 추세를 딱 돌파를 하면서 확실하게 이제 추세를 또 전환시키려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골렘을 딱 보자마자 저는 드는 생각이 뭐가 있냐면은, 아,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기간 대칭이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이구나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자, 이 기간 대칭이라는 게 여러분들 무슨 말이냐 라고 했을 때는, 자, 기간 대칭이라는 거는 앞에서 하락이 나왔던 기간이 있을 때 요 하락이 멈춰 세워지게 되면 이 뒤쪽으로 횡보가 무조건 나와야 된다라는 게 바로 기간 대칭 이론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이 횡보가 나와야 되는 기간은 얼마가 되느냐 라고 한다면, 자, 이렇게 하락이 나왔던 기간만큼의 횡보가 있어야 되는 거다 라고 보셔야 될 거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는 앞으로 지금 횡보가 조금은 더 나와야지만 확실하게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자, 지금 이렇게 고점이 만들어졌을 때가 삼월이었고요. 자, 이 하락이 멈췄던 게 칠월이었기 때문에 사 개월간의 이런 하락이 한번 나왔었고, 그럼 이제 칠월부터 사 개월 동안의 횡보만 나오면 되는 거니까 사실 이제 십일월까지만 횡보가 나오면 이제 골렘이라는 종목 확실하게 큰 상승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당연히 이제 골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충분히 좀 매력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좀 매매를 이어나갈 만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는 건 우리가 지금 확실히 만약에 골렘 이 구간에 뭐 매수했다가 물린 분들이 계신다라고 한다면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이런 쪽으로 지금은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우선 골렘을 좀 자세하게 보시게 되면 지금 계속해서 저점을 좀 꾸준하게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봤을 때는요, 뭐 이제 우상향 추세도 아니고 우하향 추세도 아니고 그냥 박스권만 유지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게 박스권을 유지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때는요, 자, 이 다음에 또다시 요 전저점 구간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즉, 지금 저항대는 오백 원에 이렇게 위치가 되고 있는데 사실 지금 가격이 사백오십 원이면 여기서 아무리 많이 올라가 봐야 여러분들 십 퍼센트 정도 뛰기밖에 안 되는 거고, 내가 만약에 뭐 십 퍼센트라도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지금 여러분들 그냥 뭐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 지금 뭐 사실상 이런 앞에 고점에서 매수했다가 물린 분들이라면은 여기서 요만큼 조금 올라오는 거에서 여러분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쵸? 자, 근데 결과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점의 저항대가 지금 오백 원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자, 이 오백 원에서 또다시 떨어지게 되면 이 박스권의 저점 라인까지 어느 정도 빠졌다가 올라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은 이제 이 기간 대칭이 어느 정도 횡보가 끝나게 되면서 또다시 올라가기 시작을 하게 됐을 때는요, 자, 보통 이제 기간 대칭이라는 게 다시 한번 가격을 회복을 할 때 하락이 시작했던 구간까지 또다시 올라가는 게 원래 원칙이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대략 요 앞에는 천 원대까지는 어느 정도 중기적으로 바라보면 올라갈 수 있는 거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니까, 자, 지금 이 골렘 천 원대까지 우리가 목표가를 확실하게 잡아놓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저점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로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가는 게 맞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매매를 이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골렘 같은 경우는 이 다음에 내가 저점을 어디를 잡아놔야 되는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자, 제가 이 골렘이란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골렘의 매매 전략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 다음에 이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매수하신 다음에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시면서 목표가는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하셔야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전략 자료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 골렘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 자, 이 전략 자료 받아가신다, 여러분들 정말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골렘의 전략 자료 좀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골렘, 자, 골렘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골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요 골렘의 전략자료 정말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좀 받아가시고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께서 결과적으로 크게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골렘의 전략 자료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자, 지금이 여러분들 알트 순환매가 돌고 있는 알트 불장입니다. 자, 그럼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골렘 하나만으로만 수익을 봐야 되냐? 아니에요. 여러분들께서 많은 종목을 이제 매매를 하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올려가야 되는 건데, 제가 이 방법에 대해서 하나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거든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사실 좀 애매한 위치에서 이렇게 가격을 좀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은 여러분들 이 알트가 순환매가 돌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즉, 비트가 올라가지 않다 보니까 단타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이런 수급들만 들어와주고 있는 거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아, 그럼 단타 성격을 가지고 있는 수급들이 들어올 때는 당연히 단타 수급이 어디로 가는지를 파악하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건데, 이게 사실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운 게 뭐냐면 하루 종일 시장을 봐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과연 하루 종일 시장을 볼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저는 이건 사실 되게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 다들 뭐 회사 다니시고 하니까. 자, 그래서 저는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면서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이렇게 얻어 가시라고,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시월 십일일 오늘 날짜 정확하게 지금 보실 수가 있을 건데, 제가 이 텔레그램방에서 여러분들께 뭘 해드리고 있냐면, 자, 오늘도 이렇게 열 시 삼 분에 솔라라는 종목을 매수해라 라고 이렇게 다 메시지를 공유를 해드렸었죠. 자, 그러면 이 솔라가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셔야 될 건데, 자, 보시면 이제 솔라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 시간이 바로 열 시 삼 분입니다. 자, 근데 열 시 삼 분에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하루 만에 거의 이십삼 퍼센트가 넘어가는 이런 상승세를 보여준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십삼 퍼센트가 넘어가는 이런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자, 오늘 이 텔레그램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모두 다 수익을 내셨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확실하게 수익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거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좀 빨리 들어와서 정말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내면서 내 계좌를 불려 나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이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코인, 자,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실 수 있는 텔레그램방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좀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자, 결과적으로 꾸준하게 수익도 내시고 그러면서 계좌를 확실하게 불려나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꼭 좀 진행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간혹가다 이렇게 단타 매매를 뭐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 뭐 예를 들어 손이 느린 분들이 특히나 그러시겠죠. 자, 그럼 그런 분들께서는 어떤 식으로 이제 수익을 꾸준하게 이어나갈 수 있는 건가, 이 방법에 대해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위해 요 히든코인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히든코인이라는 게 여러분들 말 그대로 되게 숨겨져 있는 코인으로서, 자, 일 년에 거의 한 다섯 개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크고요. 자, 한번 상승에 나왔을 때 삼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세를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어, 조만간에 나와주게 될 히든코인이 어디에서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냐면, 바로 요 에이아이 인공지능 관련돼 있는 이런 코인에서 분명히 급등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왜 그러는 거냐면 최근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 좀 불타오르고 있는 이슈가 바로, 자, 지금 미국의 대선, 그 둘 중에 이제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서 코인 시장의 영향력이 굉장히 좀 달라지게 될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서 사실상 이제 올라가는 코인들도 제각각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다 제대로 좀 투자를 해볼 줄 알아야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제 사실 둘의 지지율이 너무나도 박빙이다 보니 사실 우리가 너무 하루, 한쪽에다가만 투자를 진행을 했을 때는 이제 리스크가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할 수 있는 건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간에 자, 올라갈 수 있는 쪽에다 베팅을 하자. 그게 바로 뭡니까 여러분들? 에이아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트럼프나 해리스 둘 중에 누가 되든지 간에 어차피 둘 다 에이아이 쪽에 대한 투자를 꾸준하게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게다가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 관련되는 이런 투자 금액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에이아이 쪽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뭐 코인들은요 분명히 가격이 크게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면 된다라는 거고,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 그 코인이 뭔지 찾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코인이에요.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저점에 있을 때 세력들의 물량을 굉장히 많이 매집을 해놨는데, 자, 반감기 고점 그리고 이제 이 다음에 나와주는 하락에서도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는 이런 모습들이 확실하게 보여집니다. 그렇다라는 건 지금 세력들이 아직까지도 이 종목에 잔류를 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러면 이 종목에 왜 잔류를 하고 있을까요? 나중에 확실하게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게다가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한 천 퍼센트가량 남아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코인만 제대로 매매를 하셔도 확실하게 수익을 크게 보실 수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코인 여러분들께서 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께 다 이렇게 공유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자, 그럼 나도 이 코인이 뭔지 좀 제발 한번 받아가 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히든 코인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요번에 이 히든 코인 정말 좀 잘들 받아가셔가지고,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손실을 많이 냈다라고 한다면 확실하게 수익으로 만회할 수 있는 이런 매매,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불려나갈 수 있는 매매를 반드시 좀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코인 투자라는 게 여러분들 돈 벌려고 하시는 건데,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 사소한 행동 하나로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시도를 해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요번에 히든 코인 꼭 좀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매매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게 히든 코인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